안녕하세요. 다정한 남곽정 다락방TV입니다. 오늘도 저의 다락을 찾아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사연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지방의 한 시골 마을에서 나고 자랐습니다. 저희 동네는 남의 집 숟가락이 몇 개인지 젓가락이 몇 개인지 다 알고 있을 정도로 작았고 이웃끼리 가족처럼 지냈어요. 그렇게 시골 마을에서 살다 보니 저와 남동생은 자연스럽게 도시에 대한 로망이 있었고 서울에 있는 대학에 합격했고 그날은 마을 잔치가 열렸습니다. 부모님은 저를 자랑스러워하셨고 남동생은 절 부러워했어요. 부모님께서 주신 보증금으로 작은 투룸을 얻어서 생활했습니다. 한 살 터울이던 동생은 다음에 입시에 실패했고 군대 가기 전 도시 생활을 해보고 싶다고 서울로 올라왔죠. 저는 그냥 평범했어요. 부모님이 취업 전까지는 지원을 해주시기로 약속하셔서 그 흔한 알바 한번 해보지 않고 공부에만 집중할 수 있었죠. 저는 보통 남들이 하는 건 다 하고 지냈던 것 같네요. 연애도 여러 번 했고 쓰레기 같은 남자친구를 만나 마음고생 한 적도 있었죠. 좀 자랑 같긴 하지만 저는 어렸을 때부터 동네 어르신들에게 나중에 커서 미스코리아에도 되겠다는 말을 듣고 자랐어요. 예쁘게 생긴 외모 탓에 외모만 보고 저에게 호감을 가지는 남자들은 너무 많았어요. 그 남자들은 하나같이 처음에는 간이고 쓸개고 다 빼줄 것처럼 저에게 잘해줬고 제가 마음을 열었을 땐 이미 다른 여자를 찾기 바빴습니다. 그렇게 전 연애와 한 발짝 멀어졌고 일에만 몰두하며 지내고 있었어요. 그러다 하루는 혼자 카페에 갔다가 핸드폰을 두고 왔고 동생이 핸드폰을 빌려 전화를 했고 핸드폰 주운 분과 약속을 잡고 만나기로 했어요. 약속한 장소로 가보니 귀엽게 생긴 여자분이 앉아 있었고 저는 보답의 의미로 저녁을 먹으러 가자고 했죠. 그분은 저보다 3살 많은 언니였어요. 그렇게 저녁을 먹으며 이런저런 이야기를 나눠보니 저와 너무 말이 잘 통하더라고요. 저는 언니랑 친하게 지내고 싶다고 이것도 인연인데 연락하며 지내자고 했죠. 그렇게 정식으로 번호를 주고받으며 언니와의 인연은 시작됐어요. 언니는 항상 절 챙겨줬어요. 제가 아프다고 하는 날에는 죽까지 사다 주고 약도 사다 줬습니다. 함께 저녁을 먹거나 술을 한잔하는 날에는 예쁜 애는 혼자 다니면 위험하다며 집 앞까지 데려다 주기도 했고요. 그렇게 저희는 급속도로 가까워졌고 친자매처럼 가까워졌죠. 저를 챙겨주는 언니가 저는 너무 좋았어요. 그런데 언니와 인연을 이어갈수록 제 마음이 조금 이상했어요.
언니가 저 아닌 친구를 만나는 날에는 괜히 심술이 났고 연락이 안 되면 짜증도 났어요. 그러다 점점 언니에게 집착하는 저를 보며 내가 왜 이러지? 이게 단순한 언니와 동생 사이인가? 하는 생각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저는 그런 제가 무서웠어요. 언니와 점점 거리를 두기 시작했고 남자친구를 안 사귄 지 오래돼서 외로운가 보다 생각이 들었고 닥치는 대로 남자를 소개받았죠. 하지만 아무리 잘생기고 능력 있는 남자들을 만나봐도 자꾸 언니 생각만 났어요. 결국 저는 언니에게 다시 연락을 했고 얼굴을 보자고 했죠. 언니가 저희 동네로 달려와 주었고 저는 언니에게 사실 이 감정이 뭔지 확실히 모르겠지만 아무래도 저 언니를 좋아하는 것 같다고 제 마음을 고백했어요. 언니는 놀래서 아무 말도 하지 않았죠. 저는 언니를 잃게 될까봐 눈물이 나려고 했는데 그런 저를 지그시 보던 언니가 말하더라고요. 언니는 사실 남자보다 여자가 좋다고 말했고 그래서 지금까지 여자들과 연애를 했다고 했죠. 그리고 언니도 저를 좋아해서 잘해줬다고요. 그치만 언니는 저와 연애하기 두렵다고 했어요. 아무래도 자기 때문에 평범하게 살던 제 인생이 흔들릴까봐 그랬던 것 같습니다. 그치만 저는 한번 경험해보고 싶었어요. 그리고 제 마음이 정말 무엇인지 확인도 하고 싶었고요. 하지만 섣불리 판단해 연애라는 걸 시작하고 이 마음이 금방 식어 언니와 영영 못 보게 될까봐 걱정이라고 말했죠. 언니는 그럼 썸 같은 관계로 지내보자고 했어요. 저는 좋다고 했고 그렇게 저희는 썸을 타게 되었습니다. 썸을 타게 된 저희는 그전보다 더 자주 만났고 그렇게 서로를 알아갔어요. 언니는 더욱더 헌신적으로 저에게 잘해줬고 우리는 몇 달 동안 그런 사이를 유지했고 그런 사이를 이어갈수록 저는 언니에게 미안한 마음이 생겼어요. 또 점점 자신이 없어졌기 때문이죠. 언니를 만날수록 시골에서 좋은 남자를 만나 결혼해서 가정을 꾸리길 바라고 있는 부모님이 자꾸만 마음에 걸렸어요. 나이가 한두 살 먹어갈수록 부모님의 결혼 압박이 심해졌었거든요. 만나는 남자가 없으면 결혼정보회사에 등록이라도 하라면서요. 부모님의 압박에 견디기 힘들어 결국 저는 언니와의 이런 관계를 정리하기로 마음을 먹었습니다. 언니에게 전화를 걸어 미안하지만 우리 지금 이 관계를 정리해야 할 것 같다고 말했어요. 저의 갑작스러운 말에 언니는 갑자기 왜 그러냐며 자기가 뭐 잘못한 거 있냐고 있으면 말해달라고 했습니다. 너무 마음이 아팠어요. 저는 언니는 너무 좋은 사람이라고 그냥 내가 부족하고 모자라서 그런 거다. 내가 미안하다라고 울면서 말했어요. 그렇게 긴 통화 끝에 서로 펑펑 울며 관계를 정리했고 저는 그렇게도 잃기 싫었던 언니를 잃게 되었죠. 언니가 아무렇지 않게 저와 더 이상 연락을 이어갈 수 없다고 했거든요.
저는 그날 밤 밤새도록 울었어요. 그렇게 며칠을 정신 나간 사람처럼 지내다 그냥 차라리 아무나랑 결혼이라도 해야겠다는 생각이 들어 부모님의 말씀처럼 결혼정보회사에 등록했고 여러 번 만남을 통해 5살 연상의 한 남자와 진지한 만남을 이어가게 됐습니다. 그 남자는 저처럼 평범한 사람이었어요. 엄청 잘생긴 것도 재산이 많은 것도 아니었지만 저와 대화도 나름 잘 통했고 항상 저에게 잘 보이려고만 하던 남자들과는 달리 너무 저에게 잘 보이려 하지 않아서 부담이 되지 않아 이 정도 남자면 결혼해도 나쁘지 않겠다고 생각했습니다. 1년 정도의 연애를 하고 저는 프로포즈를 받았어요. 그렇게 저희는 결혼을 하기로 했고 저희 집에 먼저 인사를 드렸죠. 부모님은 너무 좋아하셨고 그날도 마을 잔치가 열렸어요. 그리고 그 남자의 부모님께도 인사를 드리러 갔고 부모님도 절 마음에 들어 하셨기 때문에 저희는 그렇게 별탈 없이 부모님들께 결혼 승낙을 받았고 상견례 날짜까지 잡았습니다. 저희 부모님은 상견례 전날 시골에서 올라오셨고 오랜만에 네 식구가 모여 서울 구경도 하고 쇼핑도 했어요. 그렇게 다음 날이 됐고 상견례 장소로 이동했습니다. 그 남자의 가족들은 먼저 도착해 있었고 상견례 자리에 도착한 저는 놀라움을 감출 수가 없었어요. 그 남자에겐 2살 어린 여동생이 있었는데 그 동생이 바로 그 언니였어요. 저는 언니를 보자마자 너무 놀랬고 사색이 됐죠. 언니의 표정을 보니 언니도 적잖이 당황한 표정이었어요. 저는 일단 자리에 앉았고 계속 언니를 의식하느라 그날 상견례를 무슨 정신으로 했는지 기억이 나질 않습니다. 상견례가 끝나고 그날 밤 언니에게 문자가 왔어요. 오빠랑 결혼할 사람이 너인 줄 몰랐다며 어떻게 이런 일이 있을 수 있냐며 이 결혼 안 하면 안 되냐고 했어요. 저는 상견례까지 한 마당에 어떻게 그러겠냐고 이기적인 걸 알지만 그냥 우리 아무 일 없던 것처럼 지내면 안 되냐고 했죠. 언니는 그렇게 할 수 없다고 했고 너 알아서 하라고 화를 냈어요. 처음 보는 언니의 화내는 모습에 놀랐지만 파혼할 용기가 없었던 저는 결혼 준비를 강행했습니다. 저로서는 어쩔 수 없는 선택이었어요. 비겁하다고 해도 어쩔 수 없었습니다. 그리고 가족이 될 언니와 사이를 회복하기 위해 언니에게 꾸준히 연락을 하고 언니를 만나 설득했어요. 그렇게 결혼 준비를 하면서 언니를 만나다 보니 저는 또 언니에 대한 마음이 스멀스멀 올라왔습니다. 제가 정말 미쳤죠. 저도 제가 그때 왜 그랬는지 모르겠어요.
언니의 오빠인 남자친구와 결혼 준비를 하며 비는 시간에는 몰래 언니를 만났어요. 그러던 어느 날 저를 집에 데려다준 언니에게 저도 모르게 스킨십을 해버렸습니다. 그런데 그 모습을 집 앞에서 저를 기다리고 있던 남자친구에게 들켜버린 거죠. 남자친구는 놀란 눈으로 언니와 저를 번갈아가면서 봤고 지금 내가 본 게 뭐냐고 묻더군요. 저와 언니는 아무 말도 할 수 없었습니다. 결국에는 그 일로 남자친구는 저에게 파혼을 요구하더군요. 집안이 발칵 뒤집혔고 저와의 일을 알게 된 언니의 부모님은 언니에게 폭언을 하고 다시는 한국 땅을 밟지 말라며 외국으로 내보내셨다고 했습니다. 저는 시골로 끌려 내려와서 한동안은 방 안에 갇혀 있었습니다. 저도 뭐 나가고 싶은 생각도 없었고요. 직장이고 뭐고 저의 모든 생활은 중지되어 버렸고 그렇게 부모님 댁에서 지금은 농사를 지으며 살고 있어요. 저도 이렇게 살고 싶었던 건 아닌데 저도 어쩔 수 없는 부분인데 아직은 어른들은 이해하기 힘든 문제이니까요. 저도 이제 누군가를 만나겠다는 마음은 그냥 접었습니다. 그냥 이렇게 제 고향에서 시골에서 농사 지으며 남은 삶을 사는 것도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저의 이도저도 아닌 태도 때문에 여러 사람의 인생을 망쳐버린 것 같아 그것이 마음이 아픕니다. 아직도 그 언니가 생각나지만 이제 더 이상 누군가의 인생을 힘들게 하지 않으려고 합니다. 어느 누구에게도 말할 수 없었던 이야기를 익명 삼아 이렇게 사연 보내봅니다. 너무 뭐라 하지 마시고 그냥 따뜻하게 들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정한 남걱정 다락방 TV였습니다. 다락방 주인에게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응원해주세요.